안녕하세요. 저희는 중구청소년센터에서 꿈드림 봉사단에 소속되어 있는 정서연.
김진하입니다.
오늘은 장애인 권리에 대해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그 전에 저희에 대한 소개를 조금 더 자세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꿈드림 봉사단은 중구청소년센터의 최장수 봉사단으로 현재 십오 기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장애 청소년과 비장애 청소년이 일 대일 짝지를 이루어 진행하는 통합활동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레크레이션 체육활동과 시즌 테마별 다양한 기획활동을 통해 장애 청소년들과 여러 가지 즐기는 활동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장애인의 권리 증진을 위해 청소년 정책 제안대회에 참가하여 장애 청소년을 위한 정책을 제안하기도 하고 권리 축제를 기획하여 지역 구성원들이 장애인에 대한 긍정적 인식을 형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꿈드림 봉사단이 꿈꾸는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에 대해 알아볼까요?
오늘 저희는 우리가 꿈꾸는 장애인 권리, 꿈 라이트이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려 합니다. 우선 장애인 권리란 무엇인지 이해하고 우리의 일상에서 장애인의 권리가 침해받는 사례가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애인 권리가 보장되는 더불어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같이 고민해보아요.
장애인 권리란 무엇일까요? 조금 어려우신가요? 그럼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장애인이란 신체의 일부에 장애가 있거나 정신 능력이 원활치 못해 일상생활이나 사회생활에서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권리는 무엇일까요? 권리란 권세와 이익 또는 어떤 일을 행하거나 타인에 대하여 당연히 요구할 수 있는 힘이나 자격을 말합니다. 여기에서 포인트는 당연히 요구할 수 있다는 점이겠죠. 더불어 인권이란 사람이 개인 또는 나라의 구성원으로서 마땅히 누리고 행사하는 기본적인 자유와 권리, 기본적이 중요합니다.
정리하자면 장애인 권리란 모든 장애인이 인간으로서 존엄성을 존중받아야 할 천부적 권리를 말하며 모든 장애인에게는 장애의 원인과 특징과 정도에 관계없이 동일한 연령의 일반 시민과 마찬가지로 기본적 권리, 즉 무엇보다도 먼저 품위 있는 생활을 정상적으로 최대한 누릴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장애인 권리를 침해하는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뇌병변 일 급 장애를 가지고 있는 한 장애인 어머니와 함께 사전투표소에 들어가려 하자 정당 참관인으로부터 투표를 제대로 할 수 있는지, 인지능력이 있는지 확인해야 한다며 장애인 복지카드와 가족관계증명서를 요구받아 결국 투표를 포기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한 놀이공원에서 시각장애인의 안전을 이유로 탑승을 거부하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놀이동산 측에서 장애인은 비장애인보다 대피하기 어렵고 다른 사람들의 대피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탑승 거부는 정당하다고 했습니다.
수화 통역인이 농인을 대신하여 정부가 지원하는 서민대출 상담을 위해 전화를 했지만 거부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본인 확인이 어렵고 목소리와 음성이 없어서 대출이 안 된다고 하여 직접 방문을 하겠다고 했지만 그마저도 거부당해 대출을 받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에게는 당연한 것들을 장애인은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장애인 권리가 보장되는 더불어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혹시 아직도 장애인의 반대말이 정상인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친구를 놀릴 때 장애인이라고 놀리나요? 장애인의 반대말은 비장애인입니다. 또한 장애인은 놀리거나 남을 비하할 때 쓰는 말이 아닙니다. 올바른 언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행동. 장애인은 혼자 하기 힘들겠지? 내가 가서 해줘야지. 어려움에 처한 장애인에게 도움을 주는 것은 좋지만 무조건적이고 일방적인 도움은 오히려 불편함을 줄 수 있으니 의사를 확인하고 도와주는 자세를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 장애인은 할 수 없다는 생각. 나와 다르다는 생각에서 차별이 시작됩니다. 그들도 누군가의 가족이자 친구이며 우리의 소중한 이웃입니다. 생각의 변화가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을 만드는 시작이 아닐까요?
우리의 언어, 행동, 생각이 변화하기 시작하면서 장애인의 다양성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때 그때 우리가 사는 세상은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이 됩니다. 따뜻한 시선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이번 시간을 통해 장애인의 권리에 대해 다시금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꿈드림 봉사단은 장애인 권리 증진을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